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글로벌 텍스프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장에 하한가를 맞이했어요. 아, 사천칠백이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올해 상승폭의 사분의 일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이 상승폭의 대부분을 반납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하한가를 맞이한 이유를 보시면요. 글로벌 텍스프리의 프랑스 법인이 관할 세관으로부터 tax refund 사업자 자격이 정지될 수 있다. 자, 그런 내용의 예고 통지서를 지난 십구 일에 접수를 했다라고 밝혔어요. 자, 통지서의 주요 내용은 이 글로벌 텍스프리의 이 프랑스 법인이 tax refund 이 사업자가 준수해야 될 사항들을 충실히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된다는 내용이에요. 이 tax refund 사업자는 관광객의 환급 자격 그리고 제시된 증빙 자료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를 시행을 해야 된다. 수출 판매 명세서, 이 세금 환급 전표 데이터의 전송, 통합성 또는 완전함을 평가를 하고 위험과 이상 징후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된다. 자, 그런 내용이에요. 자, 통지서에는 이 공문 수령 후에 삼십 일간 세관에 서면 또는 구두로 의견을 표명할 기회를 준다. 회사가 해당 기간 내 조건이 충족되지 않을 경우에는 tax refund 사업자 자격을 정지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회사는 이번 통지의 배경에 프랑스 법인의 주요 가맹점 중 한 곳이 이 세금 탈루 혐의, 이 혐의에 따른 프랑스 사법당국의 조사와 관련된 것으로 봤는데, 이 세당 이 사후 면세점과 계약 관계에 있는 이 글로벌 텍스프리 프랑스 법인의 tax refund 과정에서 과실 또는 선관주의 의무 위반 여부, 자, 이것과 관련된 현지 법인장인 이 스테판, 이 스테판에 대한 조사와 관련해서 관할 세관으로부터 라이센스 정지 예고 통지서를 받은 거예요. 자, 이에 따라서 이제 강진원 이 글로벌 텍스프리 대표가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정확한 현지 상황을 파악한 뒤에 프랑스 법인이 접수한 통지서에 기재한 기한 내에 세관 규정을 준수했다라는 사실을 소명을 하고 필요시에는 법적 대응을 포함을 해서 프랑스 법인이 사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피해가 없도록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계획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만에 하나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진상 파악 후에 이 글로벌 텍스프리 프랑스 법인장, 자, 스테판의 이 과실 또는 주의 의무 위반, 이런 책임 소재가 확인될 경우에는 이 손해배상을 청구를 해서 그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라고 했어요. 그동안에 이제 프랑스 법인은 육십일억 원을 가지고 이 법인을 인수한 기존 대주주 스테판 씨가 독자 경영을 또 해왔어요. 그리고 자, 프랑스 법인 매출이 얼마냐? 자, 프랑스 법인에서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매출이 백십칠억 원 정도 됩니다. 그 영업이익은 오십억 정도 돼요. 자, 매출 파이는 작지만은 일단 해외 법인 중에서는 뭐 알짜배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글로벌 텍스프리의 작년 매출이 얼마냐? 글로벌 텍스프리의 작년 매출이 구백삼십삼억 원 정도 돼요. 자, 이 매출액 대비 프랑스 법인 백십칠억이죠. 프랑스 법인 비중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자, 물론 이제 사업자 자격 정지가 되면은 어느 정도 타격은 있겠지만은 아주 그런 큰 타격은 아니다. 일단은 뭐 파리 올림픽을 앞두고 특수에 대한 기대감, 이런 기대감이 사라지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우려감 때문에 하한가를 맞이한 것으로 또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런데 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자, 올해 뭐가 있어요? 자, 파리 올림픽이 칠월 이십육일, 이때부터 팔월 십일일까지죠. 올림픽 개막이 삼 개월 정도 남았어요. 자, 삼 개월 정도면은 주가를 충분히 흔들어 대고도 남죠. 자, 올라가는 타이밍에 개인들의 물량을 탈탈 털어내기 위한 아주 좋은, 자, 건수를 또 제대로 물었죠. 자, 이 강력한 이벤트를 앞두고서 충분히 흔들어 갈 수 있다. 흔들어도 개인들의 물량 탈탈 털어내고 매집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죠. 자, 월봉 차트를 보세요. 자, 작년 팔월에 급등하고 나서 지금 옵니까? 자, N자형 상승 파동을 이어가다가 이 상승폭을 다 반납했을 뿐이에요. 자, 추세가 우상향 패턴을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바로 아래 아주 강한 지지 라인이 있어요. 자, 이 강한 지지 라인이 받쳐주고 있는 한 다시 튄다. 물론 바로 튀진 않겠죠. 힘을 모아간 뒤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런 구간에 여러분들이 좋은 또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이전 저점까지는 더 내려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올해 저점 사천육십 원, 이 가격까지도 더 내려올 수 있다. 자, 그건 염두를 해두시고 우리가 신호 나올 때 공략을 하시면 돼요. 자, 제가 단기 매매, 단기 매매에 있어서 정확한 매수 신호가 어디서 나오는지 말씀을 드렸죠. 모든 종목 다 공통 신호, 바로 삼십 분 봉 차트에서 이 매수 신호를 포착을 하면 돼요. 자, 제가 바로 알려드리면은, 자, 글로벌텍스프리 삼십 분 봉 차트를 보시면은, 자, 하한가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굳이 하한가에 잡을 필요는 없어요. 일단은 상황을 더 보고 그 이후에 나오는 매수 타이밍에 잡으시라. 자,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자, 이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반드시 어떻게 된다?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자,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상승 흐름이 나와요. 자, 이런 구간에 또 짧게라도 반등이 반드시 나오죠. 자, 그래서 이 매수 신호가 나올 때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 자, 분할 매수 아시죠? 자, 여러분들이 글로벌 텍스프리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그럼 얘를 십 등분이든 이십 등분이든 삼십 등분이든 분할하고 싶은 만큼 분할해요. 쪼개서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라. 자, 몰빵 아니에요. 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쪼갠 만큼만 딱 들어가시면 돼. 자, 욕심내지 마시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자, 이 매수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 흐름이 나와요. 무조건이다.
자, 또 신호 나오고 올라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이 신호만 보시면 돼. 자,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야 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찾고 여유있게 단기간에 모아가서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무조건이다. 자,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수익을 챙기시려면 이 신호 보고 들어가시려면 당연히 이 신호를 설정을 해 두셔야죠. 여러분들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다 설정을 해 두세요. 글로벌텍스프리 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모든 종목 다 공통 신호예요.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자, 그래서 절대적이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시총 상위 종목부터 가벼운 종목들까지 다 적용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설정을 해두세요. 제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한 방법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 파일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을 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내가 또 차트 볼 시간이 없네. 바빠가지고. 근데 내가 바빠도 잘할 수 있는 게 있어. 내가 매수 매도만큼은 바빠도 잘할 수 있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아유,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자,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명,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글로벌텍스프리. 자, 이렇게 문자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해 드리는 이 매수 단가, 매도 단가까지 다 적어서 사인을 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자, 절대적인 신호해 드리니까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잖아요. 문자 주세요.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보시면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상승 나오죠. 매수 상승. 또 추가 급등 나오고 매수 상승. 뭐 급반등도 나오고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급등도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무조건 상승이잖아요. 어때요? 괜찮죠? 자, 또 신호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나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이런 상승 나오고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또 상승 흐름 나오다가 또 매수 상승. 대박이죠? 보세요. 완벽하잖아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등 나오고 매수 상승, 또 매수 상승. 자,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신호가 딱딱 나오잖아요.
이것만 있으면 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자, 글로벌텍스프리 뿐인가요? 자, 삼성전자 보세요. 자, 우리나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랍니다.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어요? 급등 나왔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우상향 패턴에서도 또 쉬어가는 패턴에서도 상승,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조정받아도 신호 나오고 상승이 나오잖아요. 제가 팔만 원 아래에서는 삼성전자는 담으셔야 된다. 자, 신호 나올 때마다 담으세요. 분할 매수 하세요 라고 했죠. 십구 일장에도 제가 신호 나왔다 말씀드렸고 이십이 일장에도 신호 나왔습니다. 나오고 나서 반등이 잠깐 나왔잖아. 삼성전자가 장중에 삼 퍼센트대까지 빠졌었어요. 회복이 했잖아요. 신호 나오고. 자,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우리가 몰빵이 아니잖아. 분할 매수잖아요. 부담 없이 담으시면 됩니다. 괜찮죠? 할만하죠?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 이런 갭상승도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오고 이때 팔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자, 신호 나오고 갭상승, 추가 상승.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신호 나오고 갭상승이 잘 나와요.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또 갭상승 나왔죠. 매수 매수 짧게 갭상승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오고 신호 나오고 상승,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아, 십구 일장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나오고 이십일 장에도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상승 나왔죠. 그러니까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라. 이 신호 보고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로 기계적으로 들어가시라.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 가능합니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상승 또 나옵니다. 모아가세요. 단기간에. 그래봐야 몇 번 모아갑니까? 여러분들 투자금을 뭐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나눴으니까 여유있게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면 되잖아. 이해되시죠? 현대차도 보세요. 현대차 보시면 이십일 장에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십칠 일, 십팔 일, 십구 일장에도 모아가시라. 제가 지난주에도 다른 영상들 찍어드리면서 계속 강조드렸어요. 올라간다. 얘는 신고가 랠리 간다 말씀드렸어요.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을 뿐이에요. 힘을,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어요. 그 과정에서도 신호 나오고 갭상승도 나오고 신호 나오고 상승. 자, 그리고 여기 오 거래 연속 밀렸을 때도 제가 계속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강조드렸죠. 결국 이런 상승 나왔잖아요. 또 신호 기다리라. 기다렸더니 또 이런 상승 나오고 또 기다리라. 신호 나오고 상승. 정확하죠. 이만한 게 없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간단합니다. 자, 글로벌텍스프리 삼십 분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뭐 하한가를 맞이했어도 뭐 핫다 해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어차피 올라갈 종목인데. 자, 그래서 신호 나올 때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뭐 더 빠져도 thank you지 뭐. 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단가 낮추고 결국에는 회복이 됩니다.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삼월 말부터 이 사월 이 고점까지의 이 상승폭을 거의 다 이제 반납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뭐 다시 시작한다는 느낌이 든다. 자, 앞으로 기술적 반등뿐만 아니라 이전 고점을 돌파해 갈 수밖에 없는 또 중요한 내용 뭡니까? 자, 글로벌 텍스프리는 인바운드 관광객이 증가할수록 부가세 환급액이 또 늘어나게 되는데 글로벌 텍스프리의 이 수수료 매출액이 부가세 환급액과 비례합니다. 자, 결국에는 입국자 수 증가가 글로벌 텍스프리의 수혜로 직결됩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지난 일월에서 이월 한국을 찾은 이 외래 관광객이 백구십일만 명을 넘어섰다라고 밝혔습니다. 작년 동기 대비 무려 백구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자, 그리고 정부의 올해 한 해 목표, 자, 외래 관광객 이천만 명, 이천만 명 달성에 일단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자, 이월에 방한 외래 관광객이 백삼만 명이 돼요. 지난해 동기 대비 백십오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사태 전인 이천십구 년 이 같은 달에 팔십육 퍼센트 수준이에요. 자, 이에 따라서 일월과 이월 이천십구 년도 이 동기와 비교를 하면은 그때보다 팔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이다. 자, 그리고 외래 관광객이 지난해 전체 천백삼만 명. 자, 요 정도 규모인 것을 이제 감안을 했을 때 올해는 작년 대비 팔십일 퍼센트가 늘어나면은 목표인 이천만 명을 달성할 수 있다. 자, 특히나 이제 일월과 이월에 이 외래 관광객 중에서 중국인이 육십이만 명이 넘었어요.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중국의 단체 관광 재개로 인해서 글로벌 텍스프리에게 또 직접적인 수혜가 전망이 되죠. 기대가 됩니다. 중국인들 어때요? 구매력이 높잖아. 자, 중국의 관광객이 이천십구 년도에는 글로벌 텍스프리 월 평균 수수료 매출액의 자, 무려 오십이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을 정도예요. 중국의 이 단체 관광 재개로 인해서 글로벌 텍스프리의 직접적인 수혜로 작용할 거다. 그리고 올해 삼월 들어서 이 국내 일평균 매출액이 평일, 평일에는 자, 이억 원이에요. 주말에는 이억 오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자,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 중에 있어요. 자, 작년에 시월 이때 국내 매출이 오십구억 원이었어요. 시월에만. 근데 올 삼월에 육십오억 원을 넘어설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사월에는 일평균 매출이 추정치가 이억 사천만 원, 월 칠십이억 원, 오월에는 더 늘어나요. 이억 오천만 원, 월 한 달 동안에 칠십칠억 원을 상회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자, 이 프랑스 법인 이슈로, 단기성 이슈로 인해서 악재 해소 시 더 강한 상승 탄력으로 주가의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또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자, 글로벌 텍스프리 이 단기성 이 악재로 인해서 급락을 했지만은, 자, 우리가 정확하게 단기 매매로 삼십 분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오니까, 자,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단기 매매로 대응하게 되면은, 자, 이런 급락 조정이 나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기회로 삼게 돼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많으세요. 아, 나도 이거, 아, 이 종목 사고 싶었는데 나 지난번에 못 샀거든. 아, 이제 기회가 온 것 같은데 지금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올림픽 특수도 있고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지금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있어. 아, 이거 어떡해. 나 계속 구경만 하게 생겼네. 아, 나중에 이거 좀 도와주면 안 될까? 나 좀 도와줘봐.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들 걱정하지 마시라. 자, 여러분들이 자금이 묶여있는 이 종목에 비중을 축소해야죠. 뭐 축소해서 예수금을 어느 정도 확보해 두세요. 이 예수금을 이제 불려 가시면 되잖아. 제가 예수금 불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어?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와요. 장중에 상한가 터치도 하고, 자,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또 상한가 근처도 다녀옵니다. 자, 이런 강력한 종목들만 뽑아줘요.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괜찮죠? 자동 매도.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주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또 수익을 또 드실 건데. 그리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졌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삼십팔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여덟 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자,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이에요. 십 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십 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코리아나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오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엘에스 마린솔루션 팔 퍼센트, 지투파워 오 퍼센트, 에이치엘비제약 십일 퍼센트, 미투온 십사 퍼센트, 엠아이텍 십육 퍼센트, 일성건설 상한가 다녀왔죠. 시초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한가 갔죠. 이십삼 퍼센트, 디아이씨 십일 퍼센트, 꿈비 십일 퍼센트, 삼부토건 오 퍼센트, 현대퓨처넷 칠 퍼센트, 범양건영 이십사 퍼센트, 하잉크코리아 오 퍼센트, 유바이오로직스 팔 퍼센트, 라니스 십오 퍼센트, 씨엔지 하이테크 십삼 퍼센트, 모비스 십삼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종목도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여러분들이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이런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글로벌텍스프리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납니다. 자, 글로벌 텍스프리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공략한 방법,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테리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 방에 입장하셔서 글로벌텍스프리 리딩 받으시고 강하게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세요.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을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칠만 명 이상 계시잖아요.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또 수익 보시고, 자, 수익 자랑, 자, 이렇게 수익 자랑 마음껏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